개헌은 촛불의 명령이라던 민주당이 그새 명령을 까먹은 것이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개헌 논의에 적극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개헌은 국민적 요구이자 시대적 과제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입니다. 다른 정당의 개헌을 추진하자고 제안하면서 이렇게 주장을 한 건데요. 어이상실 증상 가운데 하나가 말문이 막히거나 말이 짧아지는 것이라고 하던데 제 말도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개헌안을 발의했던 거 아닌가요? 도대체 그때 뭐 하셨습니까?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는 오늘도 우직하게 하루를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뉴스 따라 읽지 않고 따져 읽습니다. 시사통과 똑기자의 뉴스 해부.
네, tbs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기상 상황부터 좀 궁금한데요. TBS가 있는 상암동에는 현재 비가 내리고 있지 않지만 서울 동쪽 방향으로 일부 지역에서 게릴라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기상청 잠깐 연결을 해서 날씨 상황 알아보고 뉴스 한번 정리를 해보죠. 김미정 리포터.
네, 한강 경안천 유역에 내린 비로 광주시 경안교 지점의 수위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후 7시쯤에 주의보 수위, 수위포 기준 4m, 해발 기준 38.11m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돼 홍수주의보를 발령합니다. 한강 경안천 인근 경기도 광주 지역 주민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중부지방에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강남구, 강동구, 동대문구, 또 중랑구 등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고요. 중부지방은 오늘 밤까지 천둥 번개와 함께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퇴근길 안전운전하시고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의 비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남부와 충청도, 강원 영동에 비가 오겠는데요. 경상도 해안과 제주도는 태풍의 영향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최고 150mm 이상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태풍 쁘라삐루는 서귀포 남쪽 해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내일 오전에 제주도 동쪽을 지나겠고요. 내일 늦은 오후나 저녁에는 부산 앞바다를 지나서 이후 동해상으로 북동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서울 기온 24.9도, 강우량 29.5mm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지금 잠깐 날씨 상황 들어봤는데요.
네.
내일은 또 태풍 영향권이니까 주의를 게을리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인명피해 집계했던 이제 사망자 1명, 실종자 1명, 지금 부상자 1명으로 집계됐고요.
호우경보가 발효 중인 경기도 광주 중학생이 급류에 또 휩쓸려서 실종이 됐다고 합니다.
네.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시고요. 지나셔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날씨 상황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1번 뉴스 가보죠.
네, 국군 기무사령부가 60명 규모의 세월호 참사 관련 TF를 구성해서요, 유가족을 사찰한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국방부 사이버 댓글 사건 조사 TF가 국군 기무사령부의 여론조작 행위를 조사하던 중에 기무사가 온라인상의 여론조작에 뛰어넘어서 세월호 사건에 조직적으로 관여한 물건을 발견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기무사가 세월호 사고가 발생한 13일째에 현장 상황을 파악한다면서 TF를 구성하고요. 또 28일째가 되는 날은 기무사 참모장을 TF장으로 하는 세월호 관련 TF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이 기무사 TF가 하던 일이 유가족 지원, 탐색 구조와 인양, 그리고 불순 세력 관리 이런 식으로 업무를 나누고 문건을 만들었는데요. 그 문건 내용을 보니까 실종자 가족과 가족 대책위 동향, 세월호 실종자 가족 대상 탐색 구조 종결 설득 방안, 그러니까 탐색 구조를 빨리 끝내야 된다 이렇게 설득했다는 거죠. 그리고 유가족 요구사항, 무분별 수용 분위기 근절, 국회 동정 이런 문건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특히 실종자 가족과 가족 대책위 대표 인물의 성명, 관계, 경력뿐만 아니라요. 어떤 성향인지 분류해 놓기까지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국군기무사령부는 군내를 감찰하는 그 조직이지 민간인 사찰을 하고 있는 조직이 아니거든요. 이건 명백히 일탈 행위고요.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수사를 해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뭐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네, 민간인에까지요.
자, 다음으로 가죠.
네, 어제부터 시행된 주 52시간 근무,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사실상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건데요. 주 52시간제가 적용되는 곳이 이제 300명 이상의 사업장, 국가 공공기관, 지방자치단체장입니다. 이것을 어기면은 사업주가 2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는데 일단은 6개월간 계도 기간을 두기로 했기 때문에 올해 말까지는 처벌되지가 않습니다. 전에도 한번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 회식을 근로시간으로 볼 것이냐, 담배 피우는 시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정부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침을 내놓기는 했지만 현장에서는 이렇게 무 자르듯이 딱 자를 수가 없다 이러면서 이렇게 많은 혼란을 겪고 있는 것 같고요.
다른 야당은 근데 계도기간 더 늘리자고 한다면서요.
그렇죠. 탄력 근로제 얘기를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는 단체 협상을 통해서 3개월 단위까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을 어떤 주는 더 많이 하고 어떤 주는 좀 더 줄이자 이렇게 하자는 건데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현행 3개월을 6개월 정도로 늘리는 방안 고려할 수 있다는 입장인데 김영주 고용노동부 장관은 전반적으로 6개월을 하면은 노동시간 단축의 의미가 없다 이러면서 하반기에 실태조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도 단위 기간 확대할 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정의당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다음은요.
네, 검찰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 시절 법원 행정처가 당시 대한변호사협회 하창우 회장의 뒷조사를 하고 일부 내용을 언론에 공개한 정황을 확보해서 수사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대법원이 검찰에 제출한 문건 410개 중에서 하 전 회장의 사건 수임 내역을 분석하고 문제가 의심되는 수입 내역은 국세청에 알리는 방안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하 전 회장의 건물 보유 내역을 외부에 알려서 개혁적인 이미지에 손상을 주고 또 특정 신문기자를 구체적으로 거명하면서 하 전 회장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를 보도하게 하는 이런 방안들도 들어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검찰은 문건이 작성된 다음에 한 달 뒤 해당 신문기자가 하 전 회장의 수임 사건 처리를 비판하는 기사를 썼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이 기사가 작성되는데 필요한 정보를 대법원이 제공한 것은 아닌지 이런 부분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이 계속 드러나면서 변협이 오늘 성명을 냈는데요. 충격적이고 개탄스럽다 이러면서 법원에 아주 강도 깊게 비판을 했습니다. 국민과 전국의 2만 5천 명 변호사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은 스스로 인권의 최후 보루라고 하는데 뒷조사해가지고 그걸 알리자 이런 기획까지 하는 문건까지 작성을 했다는 게 정말 사람 말문을 막히게 하는데요.
네.
자, 대한변호사협회 김현 회장 잠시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일전에 저희가 이 문제로 그 대한변협 이제 대변인하고도 인터뷰를 한 바가 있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문건 제목만 나오고 구체적인 문건 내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조심스럽다 이런 입장을 표명을 한 바가 있는데 지금 내용을 보니까 전임 회장의 뒷조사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지금 이거면은 이거는 그 위법 행위가 되는 거 아닌가요, 회장님?
네. 그 행정처가 그 전 변협회장의 사건 수임 내역을 국세청에 통보하는 걸 검토하고요.
네.
개인 부동산 재산을 뒷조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하 회장이 정치를 하려고 한다. 돈키호테다. 이런 나쁜 소문을 언론을 통해서 유포하려고 한 걸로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법원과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비민주적인 권력 남용을 하고 대한변협을 길들이기 위해서 민간인인 변협회장에게 이런 압박을 가한 것은 매우 잘못된 일이고 위법한 일입니다.
네. 혹시 그 하창우 전 회장하고 이 문건 내용 공개된 다음에 뭐 통화라든지 이런 거 해보셨어요, 회장님?
예, 통화를 했습니다.
뭐라고 하시던가요?
예, 하창우 회장께서 매우 분개하셨고, 내가 그 법원에 반대한다고 이유로 이렇게 개인을 사찰할 수 있느냐, 그렇게 굉장히 분개하시더군요.
예. 네. 네. 어떻게 뭐 사법적으로 대응한다 이런 이야기는 없었습니까?
아직 그런 얘기 못 들었습니다.
그러면 변협 차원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할 계획이세요?
예, 저희는 일단은 그 압박 방안의 사실관계와 누가 그렇게 했는지 그걸 자세히 밝히고, 그리고 변론권까지 침해받은 국민과 모든 전국 변호사들에게 정중히 사과할 것을 요구하고요.
네. 네. 예. 네네.
그리고 그 법원의 태도를 봐서 저희가 그 추후의 조치는 결정할 생각입니다.
일단 대법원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나서 대응 여부를, 그러니까 구체적인 방안을 이제 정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이제 갈라야 되는 게 이게 실무선에서 그냥 작성한 문건이고 위에는 보고가 안 됐고 따라서 실행도 안 된 것이냐, 아니면 위에까지 보고가 된 것이냐, 나아가서 실행까지 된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회장님?
아, 그렇죠. 네. 지금 그 법원이 변협을 압박하기 위해서 그 변호사의 변론 기일 연기 신청을 거부해라.
예. 네.
이런 변론권을 제한하는 방안까지 아마 작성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예.
이거는 아주 나쁘죠. 예를 들어서 출두하기로 되어 있는 증인이 못 나오게 되었거나 아니면 변호사가 해외 출장을 가는 경우 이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상대방 변호사의 동의를 얻어서 재판 연기 신청을 하면 법원은 되게 받아줍니다.
예. 예. 네. 네.
근데 이런 걸 연기해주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은 국민에게 직접 피해가 가는 거죠.
혹시 변협 차원에서요.
네.
그럼 이 문건 내용이 공개된 다음에 일단 간이로라도 일선 변호사들을 통해서 조사를 해보셨어요?
네.
실제로 그런 변론기일 연기 요청을 안 받아들인, 부당하게 안 받아들인 케이스가 있는지.
저희가 조사를 해볼 생각입니다.
앞으로 할 계획이고요.
네, 실제로 이게 실행했는지.
예.
그런데 설사 실행하지 않았더라도 이 변호사의 그 변론권을 제한하고 선량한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를 제한하는 이런 조치를 생각했다는 것 자체, 그거 개탄스러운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모 언론사 기자를 통해서 이용한다 이런 대목이 있었고 실제로 일부 보도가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거는 그러면 결국은 실행을 했다라고 하나의 지금 방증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한 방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또 하나 지금 원교 근공이라는 단어 나오는 거 보셨죠, 회장님?
<laughs> 네, 그거, 네, 마치 무슨 전투 용어인데요.
네.
예, 손자병법에 나오는 얘기죠.
예.
근데,
이게 그러니까 대한변호사협회 본부는 멀리하고 지방 변호사회를 가깝게 해서 쉽게 말하면 포위 압박한다 이런 발상이었던 것 같은데.
예. 아, 네네. 저희 대한변협 산하에 14개 지방변호사회가 있는데, 저희는 혼연일체입니다.
예.
네, 그거를 어떻게 분리해서 대한변협을 상대 안 하고, 지방에 상대하고, 이거는 <laughs> 저희 의사결정을 좀 왜곡하게 하고, 그리고 변협 자체 내 분란이 생기게 하는 그런 행위니까, 그건 아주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죠.
네. 네. 예. 네네. 예. 결국은 이 모든 문제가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상고법원을 설치하려고 했는데 당시 하창우 대한변협 회장은 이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서 이 문건 작성까지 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도, 예, 법원이 그 상고법원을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있었고, 강력하게 추진을 했는데, 변협이 반대하니까 아마 그렇게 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예. 네. 그러게요. 아무튼 근데 이게 이제 정책적 입장 차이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인가가 이제 결국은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나아가서 분노를 하는 대목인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는 안 되고요.
예, 예.
사실은 대법원의 그 사건이 폭주해서 문제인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대법관을 증문하는 방법도 있고 상고법 만드는 방법도 있고 다 좋은 방법입니다.
네. 네. 그래요.
근데 그거 다르다고 해서 그 상대방을 무차별 공격하고 이래서는 민주주의가 아닌 거죠.
알겠습니다. 정리해서 정리차 좀 다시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이 변협 제안 문건의 내용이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대한변협 차원에서 이 문건에 기재되어 있는 이른바 제압 방안이 실제로 그 실행에 들어갔는지에 대한 독자적이고 자체적인 조사 계획은 지금 갖고 계신 거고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첫째.
저희가 조사를 할 겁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고발 조치든 뭐든 그러니까 바로 이제 후속 조치에 들어가겠다 이런 입장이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관련자들을 고발하는 문제는 저희 변협 임원들이 치열하게 토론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고발해야 한다는 견해도 있고요.
네네.
또 고발하면 이 법조계 스스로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신중해야 한다.
예.
또 이런 견해가 팽팽하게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관련자라고 하는 고발 대상으로 거론하고 있는 관련자의 양승태 전 대법원장까지가 포함이 되는 겁니까?
예, 아무래도 원장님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건 지금 그러면 대한변협안에서 아주 치열하게 논란 중인 거고요. 언제쯤 결론이 납니까? 그러면 그거는?
아마 이번 주 중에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법조 3륜 가운데 하나가 변호사인데요. 왜 이런, 양승태 대법원 체제 왜 이러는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대한변협 입장 잠깐 들어봤는데요.
네.
변협 입장에서도 상당히 황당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니, 변론기일 연기 요청이라고 하는 게 좀 이제 법적 절차로서 보장돼야 되는 건데 이것까지 받아주지 마라.
네.
인권의 최후보루는 이런 모습을 연출하지 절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하셨듯이 국민에게 바로 피해가 오는 거죠.
네.
네.
자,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네, 양아람 기자와 함께하는 뉴스해부 시간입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이어가 보죠.
네, 북미 간의 실무회담이 어제 판문점에서 열렸습니다. 미국 CNN이 보도를 했는데요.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북미 사이의 첫 직접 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김 필리핀 주재 미국 대사를 비롯한 미 관료들이 북측 인사들과 만났고요. 이 자리가 두 정상 간의 합의사항 이행을 논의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미 국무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CNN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어제 판문점 실무회담 참가자를 통해서 북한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 겸 통일전선 부장에게 서한을 전달한 것으로도 전해졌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6일쯤에 이제 방북할 거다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이런 상황에서 또 강경 발언이 나왔습니다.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보좌관이 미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는데요. 미국 측이 핵과 생화학 무기, 미사일 등을 1년 내에 해체하는 프로그램을 고안했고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이런 방안에 대해서 곧 북측과 논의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근데 앞서서 폼페이오 장관은 그 비핵화에 대해서 구체적인 시간표를 설정할 계획은 없다 이렇게 말한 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행정부에서 말이 엇갈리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역할을 달리하고 있는 건지 뭐 궁금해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을 진행하면서도 함흥에 있는 핵심 미사일 제조 공장을 확장한 정황이 포착됐다고 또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가죠.
네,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첫 재판이 오늘 공개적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방청석 46석이 있었는데 모두 75명이 응모해서요. 뭐 당첨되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 이런 사람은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안 전 지사를 고소한 김지은 씨도 방청석에서 재판을 지켜봤습니다. 검찰은 안 전 지사가 절대적인 지위와 권력을 가진 갑의 위치에서 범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안 전 지사 측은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뉘우치고 또 도덕적이고 정치적인 책임도 감수하겠다. 하지만 형법상 범죄인지는 다른 이야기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요.
네, 정부가 공무원 노조와 10년 만에 노사 교섭을 재개를 했는데요. 정부 대표 7명과 공무원 노조 대표 10명이 오늘 상견례를 했습니다. 정부 교섭은 2008년 9월에 74개 공무원 노조가 참여를 하면서 시작이 됐는데 그 일부 노조의 자격 문제 때문에 법적 분쟁이 생기면서 교섭이 장기간 중단이 됐습니다. 오늘 상견례를 시작으로 양측이 조합활동과 인사, 보수, 복무, 연금 이렇게 뭐 7개 분야 등에서 교섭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자, 이어가 보죠.
네, 김명수 대법원장이 다음 달 2일 퇴임하는 고영한, 김창석, 김신 대법관 후임으로 김선수 변호사와 이동원 제주지법원장 그리고 노정희 법원 도서관장을 임명해달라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 측은 현직 변호사 그리고 법원장, 여성 고위 법관 등을 선택하면서 다양화를 추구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제청된 현직 판사 2명도 법원 행정처 근무 경험이 없는 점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요, 제청받은 인사 3명 중에서 2명이 정치적으로 편향된 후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노 관장은 법원 중립성 훼손의 상징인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김 변호사는 과거 노무현 정부에서 청와대 사법개혁 비서관을 지냈다. 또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는 법률지원단에서 활동했다. 이렇게 꼬집었고요. 통합진보당 위헌정당 해산 심판에서 통진당을 변호해서 자격 논란이 있다. 이런 부분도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자격 논란의 기준이 뭘까요? 아니 우리가 이제 외국에서 미국 대법원 이렇게 구성하면 진보 대 보수 판사가 뭐 몇 대 몇이다 이런 식으로 좀 보도 나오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까? 대법관의 사실은 균형이 중요한 건데 진보 성향이니까 안 된다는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것이고 어찌 본다면 인적 구성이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가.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건데 이전까지는 너무 편향돼 있었던 거 아닌가요? 보수적으로.
<laughs> 그러니까.
그게 핵심 아닌가요?
네.
네, 제 개인 생각입니다. 자, 한 소식만 더 전해주시죠.
네, 법무부 산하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배우 고 장자연 씨 성접대 의혹 등 4건의 과거 사건 처리에 수사 축소나 은폐 같은 검찰권의 남용이 없었는지 본격적으로 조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장자연 리스트 사건과 함께 용산 참사, 정연주 전 KBS 사장 배임 사건, 그리고 낙동강변 2인조 살인 사건이 본 조사 대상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뉴스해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양아람 기자 수고하셨어요.